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 골프 연습기에 대해서 제가 한 3가지 정도 사용해 봤는데 그 사용 후기 겸 어떤 거를 사용하면 좋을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제가 지금 사용해 본 게 이렇게 3가지 정도 되거든요. 이렇게 3가지 정도 되는데 한번 하나씩 설명을 좀 드리면, 요거가 이제 한 10년 넘은 건데 이렇게 생겼습니다. 아마 좀 보신 분도 있으실 거예요. 요즘은 팔긴 하는데 많이 파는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. 그래서 요 앞에 이제 무게가 좀 있고 좀 무게가 좀 있습니다. 길이는 한 70, 80cm 정도 되는 제품인데 이게 10년 넘게 사용을 했는데 고장이 없어요. 이제 기능이라고 하면은 좀 잘 던져졌을 경우에 여기에서 딱 하는 소리가 나거든요. 근데 그게 아직도 이제 소리가 잘 나고 사용하는 데는 별 불편한 점은 없는데, 이제 하나 불편한 점은 이쪽 그립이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손 잡는 거 이렇게 연습할 수 있게 이렇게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립을 좀 잡는 연습이라고 해야 되나? 이 골대로 잡으면은 이제 어느 정도 정확한 그립을 좀 잡을 수 있습니다. 그게 이제 연습이 좀 되는데 또 조금 이제 사용하다 보니까 이 그립이라는 게 이제 사람 손 크기가 다 다르잖아요. 손 크기도 다르고 두께도 다르고 손가락 두께도. 근데 저는 좀 이제 길고 좀 이렇게 얍실한 편인데, 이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보통 사람들 거기에 이제 맞춰져 있는 거라 처음에는 좀 도움은 되는데, 지금은 실제 이제 그립하고 좀 동일한 그런 그립을 잡고 싶은데, 그럴 경우에 조금 실제 그립하고 좀 달라서 이게 조금 앞으로 당겨서 잡든지 아니면 해서 제가 이제 골을 무시하고 잡는 연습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좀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근데 가끔 지금도 이제 사용을 하고 있는 연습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구매한 게 요거 최근 한 요거는 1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네, 싱글 치는 친구가 소개를 해줘 가지고 추천을 해줘서 샀는데 되게 만족도가 높습니다. 인터넷 찾아보시면 이렇게 비거리 스틱이라고 해가지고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제품을 이제 설명을 좀 드리면, 제가 지금 세 가지 중에서 이제 뭐 하나를 구매하신다고 하면 제일 추천드리는 제품이 이건데, 크기도 적당해요. 크기가 78cm인가 그렇습니다. 예, 크기가 78cm인가 그렇고, 그 다음에 이제 그립이 실제 우리 사용하는 그 그립하고 거의 똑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잡으면 실제 그립 잡는 그 연습을 할 수가 있어서 집에 뭐 거실에서 TV 볼 때도 이렇게 잡고 잡는 연습을 계속하면 되게 그 그립 잡는 게 뭐 도움이 많이 됩니다. 그래서 기구 운동은 뭐 배드민턴, 테니스, 그 다음에 골프, 뭐 기구를 사용하는 그런 거는 다 아시겠지만 이 그립이 되게 중요하잖아요. 테니스도 그렇고 배드민턴도 그렇고 그립을 잘 잡아야 되는데, 그 그립 잡는 연습을 실제 그거하고 같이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, 그 다음에 빨간색하고 파란색이, 빨간색 쪽은 굉장히 헤드 무게를 느낄 수 있는 거고, 이쪽은 굉장히 가볍게 느낄 수 있는 거라, 이제 우리가 보통 클럽채를 거꾸로 잡고 가벼운 무게로 이렇게 윙윙 소리 나는 거 연습하고 할 때, 그럴 때 사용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아파트 같은 데서도 실내에서 그 천정 때리지 않고 뭐 연습할 수 있는 거라서 제가 요즘에 제일 이제 애용을 많이 하고 있는 건데, 요게 이제 그 인터넷 온라인 쇼핑에서 한 3만원 정도 주고 샀어요. 그래서 되게 만족하고 있고, 이쪽 기능은 이제 무거운 쪽 잡고 치면은 이렇게 굉장히 잘 뿌려지면 이렇게 딱 소리가 납니다. 뭐 자석으로 붙어 있다든가 뭐 그렇게 해가지고 잘 뿌려지면 딱 소리가 나는데, 굉장히 좀 잘 뿌려져야 소리가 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뿌리는 연습하는데 도움도 많이 되고요. 그리고 이제 이게 스틸 성분으로 돼 있어 가지고 뭐 부러지고 그럴 일은 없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지금까지 굉장히 만족해 사용하고 있고, 인터넷 찾아보시면 뭐 아시겠지만 이 크기가 이제 뭐 한 세 가지인가 더 큰 거, 더 긴 거 용으로 해서 한 세 가지 정도 있으니까 이제 크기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, 제가 볼 때 이제 뭐 아파트 기준으로 실내에서 연습하기에는 요 크기 78cm짜리 요 크기가 제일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요거 좀 이제 긴 건데 제가 골프 모임 가서 상품으로 받은 건데, 이거는 한쪽은 이렇게 그림 모양 돼 있고 한쪽은 아까 그런 것처럼 이렇게 잡는 거 돼 있어서 무게는 양쪽이 똑같은 것 같아요. 근데 이건 길이가 좀 길어서 이제 좋은 점은 로고를 한번 보여드릴까요? 로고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좋은 점은 약간 연습을 할 때 길이가 있어서 그런지 드라이버 치는 그런 기분을 좀 느낄 수가 있습니다. 드라이버 치는 기분을 느낄 수가 있는데, 이제 치는 거를 약간 좀 업라이트하게 치면 위에 천장에 닿으니까 좀 플랫하게 스윙 연습을 좀 해야 되는데, 플랫하게 연습을 하려면 길이가 기니까 공간이 많이 필요하겠죠. 좀 넓은 공간이. 그래서 집이 좀 넓으신 그런 휘두를 수 있는 공간이 있는 분들은 요 제품을 사셔도 될 것 같고, 이제 이 제품은 짧아서 제가 볼 때 원룸이나 그런 데 사시는 젊은 분들이 처음에 골프에 입문할 때도 충분히 적은 공간에서도 연습이 가능하다는 그런 장점이 있어서 요거를 좀 추천을 드리고요. 그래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 세 가지 제품에 대해서 오늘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. 고맙습니다.